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양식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5장 40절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양식을 나누어 먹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본문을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또 너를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도 가지게 하며 너를 송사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우리가 한번 헬라어 본문을 읽어볼까요? Καὶ τὸ θέλοντι σοι κριδέναι καὶ τὸν χιτῶνά σου λαβεῖν ἀφὲς αὐτὸ καὶ τὸ ἱμάτιον θέλοντι κριδέναι δέλωα κρίνω. 세상에 속옷을 가지기 위해서 송사하고 고발하고 재판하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분명히 속옷을 위해서 송사했다, 고발했다고 하는 얘기가 나옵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많이 들었던 말씀이지만 진정 이 말씀 안에 들어있는 양식은 무엇인가? 이 속옷과 겉옷의 이야기, 이 이야기를 우리가 이해하기 위해서는 본문 맨 앞에 나오는 두 개의 단어가 키입니다. 그 단어는 델로와 크리노입니다. 이 델로라고 하는 헬라어는 선택하다, 결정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크리노는 구별하다, 분리하다 혹은 율법으로 판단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런데 우리말 성경들은 이것을 너희를 송사하여 너를 고발하여 이렇게 번역해 놓았습니다. 송사라는 말, 고발했다는 말이 아닙니다. 이 원문을 직역하게 되면 한번 읽겠습니다. καὶ τὸ θέλοντι σοι κριδέναι. 이것을 직역을 하게 되면 너를 κρίνω 율법으로 판단해서 그런 사람으로 결정한 사람이 이런 말입니다. 너를 율법으로 판단해서 그런 사람으로 결정한 사람이 전혀 뜻이 다르지 않습니까? 너를 율법으로 판단하여 너를 율법의 사람으로 판단한 사람이 너에게 속옷을 요구할 것이다 이런 말입니다. 너를 율법으로 판단한 사람이 너를 율법의 사람으로 판단해 너에게 속옷을 요구한다. 그럼 이때 속옷은 무엇일까요? 당연히 율법입니다. 율법주의에 묶여있는 어떤 사람이 나도 그런 사람으로 판단하고 이런 말이죠. 왜요? 그 사람 눈에는 그것밖에 안 보이거든요.
그것밖에 모릅니다. 그런 그들이 속옷을 요구하면 겉옷까지도 함께 줘야 한다, 이런 말입니다. 여기서 겉옷은 속옷이 율법이라면 겉옷은 당연히 복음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송사하여 고발하여 이렇게 번역을 해놓은 바람에 전혀 이 속에 있는 하나님의 양식을 우리가 제대로 먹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속옷이라고는 히브리어는 또 키톤입니다. 이것은 케도네토, 가리우다, 옷을 입다는 단어에서 만들어졌습니다. 속옷, 율법, 겉옷, 그 율법의 참된 뜻인 진리가 바로 겉옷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복음이라고도 얘기합니다. 그러나 사실 히브리인들에게 겉옷과 속옷의 구별은 무의미하죠. 겉옷이라고도 하다가 속옷이라고 표기하기도 합니다. 즉 통옷입니다. 그들은 겉옷과 속옷의 구별이 없이 통으로 된 옷을 그대로 입고 이것을 키톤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게 되면 벌거벗었다는 말이 창세기에 여러 번 나오는데 이것은 뭡니까? 수치스러운 것을 가리는 것이라는 뜻입니다. 옷이라고 하는 것은 벌거벗은 것, 수치스러운 것을 가리는 것입니다. 둘 다 옷입니다. 다만 안에 입으면 그때는 속옷이라 부르는 것이고 겉에 입으면 겉옷이 되는 것입니다. 이 케도네트, 속옷, 겉옷 이 단어를 추적해 올라가면 마지막 정점에 케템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이 단어가 바로 우리가 좋아하는 금입니다. 금. 금 또는 기름을 씌우다. 물론 히브리어에 금이라는 하브라는 단어도 있지만 금을 씌우다, 기름을 바르다 할 때는 하브라는 단어를 쓰지 아니하고 케템이라는 단어를 쓰는데 이 케템에서 키톤, 케도네트, 속옷과 겉옷이라는 단어가 만들어졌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기름과 금하면 얼른 생각나는 것이 무엇입니까? 성전입니다. 떨기나무, 가시나무, 성전 내 조각목이 바로 가시나무, 떨기나무인데 성전 내 조각목은 바로 가시나무죠. 땔감 나무용으로도 쓸 수 없는 아주 쓸모없는 나무입니다. 그런데 성전 내 모든 언약궤와 번제단은 조각목을 사용하여서 만드십니다. 이것은 우리의 모습이 바로 그러하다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조각목에 불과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으로 금으로 기름으로 말씀으로 덧입혀져 하나님의 처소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성전의 모든 기명을 뭘로 싸라고 하셨나요? 금으로 싸라, 놋으로 싸라, 이렇게 명령하지 않으셨습니까? 성전의 가치는 조각목이나 가시나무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 조각목을 둘러싼 금, 다시 말하면 기름, 말씀에 있습니다. 조각목이 금으로 덧입히는 것이 바로 옷을 입는 거다, 이 말입니다. 그럼에도 인간들은 그것을 굳이 둘로 속옷과 겉옷으로 나눈다는 거예요. 그것을 지금 책망하고 있는 겁니다. 나누지 말아라, 이 말입니다. 이것은 인간들의 마음이 원래 선과 악으로 나누어졌기 때문입니다. 인간들은 뭘 봐도 둘로 판단을 하고 그중 하나를 자기에게 유리하게 선택합니다. 그래서 히브리인들은 인간의 숫자를 2라고 씁니다. 1은 하나님의 숫자, 3은 하늘의 숫자, 4는 땅의 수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진리는 나뉘인 것을 하나로 모으는 성질이 있지요. 아담이 겉옷과 속옷으로 나눠 놓은 것을 우리는 하나로 볼 수 있어야 합니다. 다시 말하면 선악을 아는 지식의 나무와 생명의 나무를 한 그루의 나무로 볼 수 있어야 합니다. 분명히 창세기 1장에도 2장에도 선악을 아는 지식의 나무와 생명의 나무는 하나로 되어 있는 단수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주님이 말씀하시죠. 너는 선악을 아는 지식의 나무로만 먹지 말고. 그런데 우리말 성경은 뭐뭐로만 이라는 민메누라는 히브리어를 번역할 수가 없어서 번역하지 않는 바람에 이 두 나무를 두 개의 별개의 나무로 우리가 인식하도록 만들어버린 오류를 범하고 말았습니다. 선악을 아는 지식의 나무와 생명의 나무를 하나로 보고 먹을 줄 알아야 합니다. 겉옷과 속옷을 이해하기 위해서 그래서 반드시 거쳐야 하는 장소가 바로 창세기 3장입니다. 처음으로 무화과 나무 잎으로 스스로 옷을 입은 인간들의 옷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창세기 3장 20절에 그것을 다 떼어내시고 동물을 잡아 만든 가죽옷을 해서 입히시는 하나님의 긍휼을 또한 볼 수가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자마자 보인 것이 자기들의 벌거벗음이었던 것 아시죠? 우리는 이것을 죄라고 합니다. 아니, 원래부터 벌거벗고 있었는데 벌거벗음을 보았다니 이게 대체 뭔 말이냐 이 말이죠. 하나님의 눈에는 벌거벗음이 수치로 보이지 아니하시고 심히 좋았더라, 이 말 뭡니까? 완벽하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선악과를 따먹고 율법 속에 인간들이 빠지자 인간들은 아니 이게 뭐야? 뭔가 부족하잖아. 아니 뭔가 부끄러운데 수치스러워 하는 것을 죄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자리로 뛰어넘어간 것입니다. 그러므로 회개하라 라고 하는 말은 자신의 자리를 이탈한 인간들이 자신의 자리로, 원래 자리로, 아래 자리로 내려오는 것이 바로 회개입니다. 인내라고 하는 것은 몸못 아래 머무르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삶의 연단 가운데 인내를 가졌다고 하는 것은 뭡니까? 여러분의 원래 자리로 내려가 앉아있으면 예수 그리스도 통해서 여러분이 하늘의 자리로 올라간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 오늘날 교회가 선악과 따먹은 그것을 교회가 어떻게든 스스로의 힘들로 해결하려고 한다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문제, 수치심이 하나님께는 전혀 문제가 안 된다니까요. 왜 그분이, 왜요? 그분이 우리를 지으신 아버지신데 아버지에게 자식의 수치는 문제가 될 것이 없단 말입니다. 하나님은 흙에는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흙이 흙의 행사를 하는데 하나님은 한다는데 하나님은 오직 영에 관심이 있으신 겁니다. 그럼 흙의 행사가 뭐냐? 자기의 행위를 근거로 복주고 벌 주시는 줄을 알아요. 그것이 바로 흙의 행사입니다. 아니에요. 흙은 그냥 흙으로 갑니다. 하나님 왈, 나는 내 것을 찾을 거야. 내 영, 내가 불어준 그 말씀, 그 진리의 말씀 말이야. 이 세상 모든 것이 죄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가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그중 몇 개를 골라 하나님 이것은 옳지하고 내놓지 말라는 겁니다. 그 내놓는 행위가 바로 죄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쩌면 우리의 믿음으로 열심을 내는 것 자체가 하나님께는 가증스러운 것이 될 수도 있단 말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괜찮다는데 왜 니들이 니들을 서로 벌주고 그러니? 니들을 용서해라. 서로 용서해라. 하나님이 뭐 이렇게 만들었어? 하면서 이렇게 해야지. 그래야 완벽하지. 이것의 활용용점은 스스로 옷을 만들어 입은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상이요 망령되이 일컫는 것이요 다른 신을 섬기는 것입니다. 그 결과 인간들에게 주어지는 안식이 깨어지고 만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그의 죽음으로 우리를 죄사함 시켜주시고 그 안에 그리스도를 임재토록 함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려주셨습니다. 그런데 살려주신 것도 감사하다고 날마다 고백하면서 살려주신 것만 해도 감지덕지인데 내가 이렇게 살려주신 것에 대해서 내가 고마움을 표하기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해서 이렇게 이런 결과물을 만들어냈으니 나에게 상급을 달라고 합니다. 그 상급 때문에 천국을 가려고 합니다. 물에 빠진 놈 건져줬더니 내 보따리 내놓으라는 꼴이 아닙니까? 살려주신 것 감사하면서 잠깐 살다가는 것이 우리네 인생이란 말입니다. 살려주신 것 감사하면서 기뻐하면서 잠깐 살다가는 것이 70년이요 80년의 우리들의 인생이란 말이요. 가죽옷이라는 것은 뭡니까? 성막을 덮은 가죽이 바로 옷도 가죽옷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희생의 피로 만들어진 그 옷을 우리에게 입혀주셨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무엇을 또 상급으로 바라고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으로 가죽옷을 지어 입혔거늘 인간들은 그 속에서, 그 성막에서, 그 교회 내에서 오히려 더 열심히 무화과나무 잎으로 치마를 만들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 치마는 필연적으로 말라버릴 수밖에 없는 것인데도 불구하고 말입니다. 무화과나무 잎으로 띠를 만들어 거치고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이유는 그렇답니다. 살려주셨으니 뭔가 보답을 하는 것이 당연한 것 아닌가 하는 인간들의 자존심이 바로 하나님이 분노하시는 것이라는 것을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보답하겠다고 하면서 상급을 원해 참으로 자신들이 지금 뭘 하고 있는 꼴인지도 인식하지를 못하고 있으니 오 통제라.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가장 미워하시는 죄입니다. 이것을 예수님이 오셔서 폭로하시니 사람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여버리고 만 것입니다. 그때만 벌어진 일이 아니고 지금도 반복되어 이 일이 자행되고 있다는 말입니다. 어디 안에서? 교회 안에서 말입니다.
우리가 그 옷을 율법으로 속옷으로 곡해할 때 그것이 속옷이 되는 것이고, 진리로 깨달았을 때 그 옷이 겉옷이 되는 것입니다. 둘 다 똑같이 수치를 가리우는 것이지만 속옷은 가렸다 할지라도 그것 자체가 부끄러움인 것입니다. 수치를 가리지 말라고 하고서 성전을 우리에게 주었더니 오히려 그 속에서 더욱더 무화과나무 잎으로 인간들의 열심으로 치마를 더 열심히 만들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속옷으로 가렸다고 자신을 칭찬해 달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나 그 속옷이 겉옷화하여 나의 부끄러움을 가려줘야 한다는 말입니다. 속옷을 겉옷으로 만들어야 완전히 우리의 수치와 부끄러움이 물러가게 되는 것입니다. 율법으로 너를 판단하고 선악구조 속의 아담들이 너에게 그 율법을 넘겨달라 요구하거든 그것을 주면서 이걸 겉옷으로 설명해 주라 이 말입니다. 그런데 진리는 그릇에 담아줘야 이성의 제한 속에 있는 자들이 알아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레마는 호로고스에 담아서 주시는 겁니다. 호로고스를 세상이라고 하는 코스모스에 담아서 설명해 주십니다. 이것을 우리가 알아 먹을 수 있게 설명해 주시는 이름이 바로 엘로힘이라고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창세기 1장 1절에 엘로힘으로 천지를 창조했다고 나오는 것입니다. 진리를 율법으로만 붙잡고 있는 자들, 속옷만 입고 있는 자들, 이들을 성경서 죽었다라고 표현을 하고 그것을 진리로 깨달아 갖고 있는 자들을 성경은 산자, 새 사람이라 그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세상서 볼 때는 전자가 산자처럼 보이고 후자가 죽은 자처럼 보입니다. 이것은 후자가 세상과 상관없는 자가 되어서 안 보이니 세상이 못 보이는 것입니다. 에녹처럼 엘리야처럼 말입니다. 아멘.